자전거 캐리어를 한번 올려볼게요. 자전거 캐리어 툴레 이지폴드. 이지폴드는 이제 세대용, 세대용이고, 어, 툴레 자전거 캐리어 중에 가장 상급 모델이지만 이거는 이제 전기 자전거까지 가능한 모델이에요. 그리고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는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세대용을 써가지고 두 대를 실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프레임 구조도 복잡하지만은 배터리 때문에 프레임 다운 튜브나 이런 데 안 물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top tube를 물리든 시트 튜브를 물리든 어디든 물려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세 대짜리 써가지고 두 대 올리시는 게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은 트랙 레일, 레일 세븐이에요, 고객님? 카본이에요? 카본, 레벨, 카본이 막 구 점 팔일 거예요. 그 제품인데 그 제품 같은 경우도 물리기는 좋아요. 저희가 물려봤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 번, 삼 번이나 이렇게 물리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고, 어, 좀 잘 물리는 자전거, 전기 자전거 중에서도 이게 이제 뭐 풀 파워급 같은 경우는 이게 프레임이 좀 우락부락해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일반 그냥 조금, 어, 중간 정도 그 배터리 정도 되는 것 같은 경우는 일반 자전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일 번 정도 물리시면 되고, 고객님 거 같은 경우는 삼 번이나 이 번 물리시면 돼요. 그거는 제가 저희 자전거 올려놓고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세대용이기 때문에 무겁잖아요. 이게 무게 무겁거든요. 근데 어, 이거 보관하기가 좀 편하게 사무실 같은 데 이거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거는 이제 눌러가지고 여기 이제 껴서 뒤에 바퀴가 있어요. 그래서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끌고 다닐 수 있어요. 뭐 많이는 안 쓰시겠지만 그래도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이제 볼 위에 캐리어를 올려놓을 때는 그냥 들어서 올려놓으셔야 돼요. 이거는 무게가 좀 무겁긴 하지만은 그래 들을만 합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구멍. 구멍을 요 위에다 올려놓으셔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요 상태. 떨어지지가 않고, 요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고정을 시키려면은 요 손잡이 레버가 있거든요. 레버를 살짝 들어서, 왜냐면 이거를 이 상태에서 고정이 안 돼요. 이걸 좀 들어서 수평을 좀 맞춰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들어서 이 레버를 내려주시면 체결 끝. 여기 다예요. 지금 요, 요, 요 손잡이, 손잡이. 요거를 빼실 때는 당연히 위로 올린 다음에 체결할 때는 내려주시면은 체결 끝이에요. 요게 다예요. 요게 다고, 그 다음에 요거 손잡이, 아까 이게 손잡이 끌고 다녔던 거 눌러서 다시 넣고 이거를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줍니다. 이렇게. 자, 벌려줘요. 자, 벌렸죠? 우리 고객님이 전기차인데 번호판 저희가 가렸어요. 예, 참고하세요. 또 우리 고객님이 회사 대표님이기 때문에 이게 또 번호판 나오면 안 돼. 그래가지고 가려드렸고, 그리고 이 캐리어는 십삼 핀이기 때문에 전기장치가 십삼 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십삼 핀으로 저희가 작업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십삼 핀이기 때문에 여기 이걸 보시면 여기가 십삼 핀이에요. 십삼 핀이 요거 꼽는 게 십삼 핀이 아니고 구멍이 열세 개라서 십삼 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연결을 하실 때는 자, 캡을 엽니다.
캡을 열어요. 그죠? 대표님? 여기 보시면은 세 시 방향에 암놈이 보여요. 암놈. 암놈이. 여기는 순놈이 보입니다. 순놈. 그래서 세 시 방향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요. 일단 껴요. 그럼 세 시랑 연결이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순놈이 있으니까. 껴서 돌려만 주시면 돼요. 뺐다 끼 뒤로 왔다, 왔다 갔다 뺐다 끼는 게 아니고 껴서 돌려만 주면 체결이 돼요. 그리고 빼실 땐 당연히 역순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빼도록 하면 빠지고. 자, 한번 껴볼게요. 꼈죠? 돌리면 체결됩니다. 그 빼실 때는 당연히 역순으로 캡 열고 이렇게 다시 돌리면 빠져요. 예.
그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뒤에 불이 들어와야 되잖아. 아. 자, 왜냐? 이게 이제 요거 용도지만은 자전거 캐리어 용도지만은 뭐 예를 들어 대표님이 뭐 카라반 끈다, 트레일러를 끈다, 뒤에 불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밤에 야간에 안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예, 이거를 자전거를 달고 나서 이제 깜빡이나 이런 거 키면은 여기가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차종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그러면 깜빡이도 되고 브레이크 등도 되는 거.
다 되죠. 한번 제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잠깐 연결해보고 연결해서 자, 자 연결했습니다. 자, 한번 보자고요. 자, 불 들어오잖아요. 시동 한번 켜고 레버, 레버 쪽에 시동 있으니까 좌측 들어오잖아요. 우측 브레이크 이렇게 비상등 요렇게 요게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오케이. 그러니까 요게 왜 그러냐면은 야간에, 낮에는 솔직히 뭐 있으면 좋겠지만은 또 미국형 캐리어 같은 경우는 불이 안 들어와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 나라 법규에 따라 가지고 이게 불 들어오는 것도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면 또 이게 유럽형이기 때문에 원래는 안개등도 있어요, 이게. 근데 들어오진 않고, 예, 참고만 하시면 돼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자전거를 올릴 거예요. 올릴 건데, 자, 일단은 자전거를 잡아주는 요 프레임이 지금 세 개가 있잖아요. 그죠, 대표님? 세 개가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저희가 자전거 타는 게 두 대가 있으니까 두 대를 한번 올려볼게요. 두 대 올려볼 건데 일단은 두 대를 올리기 전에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할게요. 일, 이, 삼. 그죠? 근데 일 번은 요거고 이 번은 이거고 삼 번은 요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올리기 전에 이 번, 삼 번을 빼놓자고요. 왜냐? 제가 자전거는 솔직히 아는데 뭐 올려보진 않았어요. 구 점 팔은. 그러니까 올려보고서 많이 올려보시면은 아, 내 자전거는 뭐 이 번이든 삼 번이든 이 자리에 놓고 어디 물리면 되겠다, 이걸 아실 건데 제가 대표님 자전거를 못 봤기 때문에 한번 이 번, 삼 번을 빼고 왜 빼놨는지 올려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이 번을 뺄게요. 이 번, 이 번. 요 집게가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레버를 지금 여기 잠겨 있는 상태에서는 안 돼. 그러니까 이거를 자, 이 열쇠가 있거든요. 열쇠도 이게 원키로 돼 있어가지고 키 하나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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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손잡이까지 하나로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를 일단 이렇게 열어놔서 열어놓은 다음에 이 레버를 돌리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이 집게가 벌어지면서 요 물려 있는데도 벌어집니다. 어느 정도 벌어졌다 그러면은 여기도 벌어졌겠죠. 그죠? 이 상태로 당기면 이게 빠집니다. 이렇게. 자, 뻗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리가 어떤 거냐면은 저 요 봉에 이게 이렇게 해서 물렸죠. 조이면은 같이 조여지는 역할이에요. 여기 집게랑 여기랑 같이. 그래서 일단 빼놓고, 자, 삼 번도 자, 이게 저 잠겨 있으니까 이걸 키를 빼놓고 해서 레버를 집게가 이제 벌어지죠. 그러니까 많이 안, 안 풀으셔도 돼요. 어느 정도만 풀으신 다음에 이거를 당기면은 자, 빠진단 말이에요. 예, 빠져서 잠깐 내려놓자고요. 잠깐 내려놓고, 자, 이제 자전거를 올릴 거예요. 자전거 올리겠습니다. 이제 자전거를 올릴 건데 이 집게도 마찬가지로 잠겨 있으니까 조금 풀어놓고 자전거를 올릴 때 일단은 요 스트랩 벨크로 이거를 빼놓고, 자, 빼놓고 이제 자전거를, 저는 엠티비 타지만은 한 로드도 있으니까 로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거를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일단 올리자고 이렇게 올려요. 올리는데 이 페달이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 그죠? 이게 쓰시던 분들 보시면은 막 여기 페달 걸려서 막 까지고, 제품에는 사용하는 지장은 없지만은 그래도 이 상태에서 이 자전거 프레임이 좀 있다 보니까 오십사 사이즈니까 프레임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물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대표님? 그냥 물렸죠? 물린 상태에서 이 레버를 돌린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물려질 거 아니에요. 여기랑 요 뒤에랑 같이 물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힘을 받아요. 자, 조이자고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게 원래 토크가 있어서 어느 정도 일정의 힘만 받으면 되는데 그냥 소리가 나거든요. 힘을 많이 받으면은 딱 소리가 나요. 근데 그 정도까지 할 필요 없고 힘 받을 정도만. 그래도 안 떨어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바퀴만, 바퀴만 여기 이게 어떤 원리냐. 자, 보세요. 바퀴 걸었죠? 여기 딱 걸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걸고 나서 이거를 조여주는 역할. 이렇게. 그래서 하고 앞에도 마찬가지로 끼고, 자, 요렇게. 요렇게 하면 한 대가 다 된 거예요. 간단하죠? 근데 만약에 이게 이제 종류에 따라 가지고 제가 무슨 문제가 있냐. 자, 이거는 로드 자전거기 때문에 이 핸들바가 짧잖아요. 근데 엠티비는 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차종에 따라 가지고 긴 걸 쓰면 여기에 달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 번에도 통과하셔야 돼. 이해하셨죠? 무슨 말씀인지 알죠, 대표님? 예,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는 거고, 자, 두 번째 자전거를 한번 올려보자고요. 두 번째 자전거는 자, 올려놓을 건데, 두 번째 놓을 때는 핸들이 또 걸리니까 엇갈리게, 엇갈리게 놓을 건데, 자, 놓을 건데, 대표님 그 자전거 같은 경우 전기 자전거잖아요. 제가 알거든요. 전기 자전거 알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도 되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도 돼. 그럼 간섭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데 쪽에. 그리고 분명히 시포스가 가변에 내려서 쓰시는 게 좋아요. 안장도 내려지죠? 네. 그죠? 예. 근데 좀 편하게 실으시려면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도 돼. 그럼 좀 어느 정도 공간이 있으니까 실기가 편할 거 아니에요. 그죠, 대표님? 자, 이 상태에서 자, 제가 아까 빼놨던 거 지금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삼 번 해놨죠. 삼 번 해놨으니까 요 기른 거 삼 번. 기른 걸로 이거를 잡을 위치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어딜 잡을까요? 자, 저는 여기를 잡을게요. 리어 쇼크을, 리어 쇼크을 잡을 건데 지금 이 상태는 못 잡으니까 여기를 낀단 말이에요. 와서 당겨서 꼈어요. 낀 다음에 이걸 뒤집어서 딱 물린단 말이에요. 저 여기 잡았죠, 이렇게. 어디든 잡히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예. 자, 이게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삼 번 넣으면은 간섭도 없고 이 바퀴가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실기가 좀 수월해요. 근데 무거운 자전거는 웬만하면 앞에 실는 게 좋고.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힘을 받아 조였죠. 그 다음에 이제 바퀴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여기를. 그래서 어. 자, 다 됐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운행을 하시는 거예요. 운행을 하시는 건데 이렇게 보면 안전하기는 한데 어떤 거든 간에 뒤에 캐리어가 달려 있으면은 방지턱 같은 데는 천천히 다니셔야 돼. 빨리 가시는 게 아닙니다. 방지턱은 무조건 천천히. 그리고 요 견인볼 캐리어든 뒤에 트렁크에 다는 거든 간에 방지턱은 무조건 천천히 운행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쓰시는 거거든요. 예, 자, 쓰시고, 자, 만약에 이렇게 자전거를 달고 멀리 라이딩을 가셨어요. 그죠? 근데 가다가 식사를 하셔야 돼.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식사를 하셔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차, 차를 받쳐놨어요. 근데 받쳐놨는데 나는 밥 먹으러 갔어요. 자전거 불안하잖아요. 대표님, 자전거 비싼 건데. 그죠? 근데 자전거 누가 건들면 안 되잖아요. 누가 훔쳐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에서 힘을 받았단 말이에요. 힘을. 힘을 받았어요. 이렇게. 힘을 받았는데 요 상태에서 이거를 키를 잠궈 버리시면은 여기가 헛돌아요. 이렇게.
음.
이게 잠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자전거를 비싼 자전거니까 놓고 뭐 일 박 하실 정도는 아니고 잠깐 잠깐 볼일 가러 가셨을 때 누가 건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잠궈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뭐 어려워요?
아니,
안 어렵죠? 예, 이렇게 쓰시는 거고, 예.
그거하고 견인봉 저 자물쇠하고 틀린 거지 않습니까?
틀리죠?
네.
예, 틀립니다. 근데 견인볼 자물쇠는 쓰실 일이 없어. 자, 그렇게 여기서, 여기서 다가 아니고 이거를 놓고 트렁크를 분하시는.
어, 이게 눕혀지는구나.
예. 예. 그래서 다시 안전장비 꺼내고,
어, 이건 좋네 또.
예, 닫고, 그 다음에 어, 번호판. 예. 그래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게 뭐 누르는 거야? 발.
아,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발로 밟으면 돼요. 아. 자, 한번 내려볼게요. 내릴 때는 이제 잠궜으니까 이제 빼놓고, 열쇠를 풀러놓고, 그 다음에 바퀴부터 항상 역순으로, 역순으로 눌러서 빼놓고, 눌러서 빼놓고, 그 다음에 이 레버를 돌리면은 이게 집게가 벌어지겠죠. 그래서 하고, 그 다음 자전거 그냥 내려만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사용 안 하시니까 항상 정리를 좀 잘 해주셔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접으셨을 때 수월합니까? 이거를 걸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퀴 눌러서 빼놓고, 여기도 눌러서 빼놓고, 그 다음에 여기 집게 누르면 펴지는데 이거부터 일단 돌려서 어느 정도 풀리면은 당기면 빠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잠깐 놓고, 여기도 돌려서 빼놓고, 아이고, 빼놓고. 자, 근데 이거는 위치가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가셔가지고 대표님 자전거를 한번 올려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제 보관을 하셔야 되잖아요. 다 탈거를 한 다음에, 그리고 보관하실 때는 요거 집게 세 개를 껴 놓으셔도 되고 빼 놓으셔도 되는데 한번 껴볼게요. 그래서 돌려야지 여기 같이 물리니까. 예. 그 다음에 이거를 안으로 그냥 접어만 주시면 됩니다. 그냥 접고, 이거 전기장치 전기장치를 돌립니다, 대표님. 꼈다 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려서 뒤로 빼시면 빠져요. 그리고 이 전기장치는 한 바퀴 돌려서 여 위에다가 잠깐 보관해 주시고, 걸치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이 레버를 잡고, 이 레버, 손잡이 레버 있습니다, 여기. 여기 레버 잡고 구십 도로 올리세요. 구십 도로 올리고 그냥 빼시면 빠져요. 요게 다거든요. 예, 요게 다니까, 자, 우리 고인, 우리 고객님이 너무 바쁘신 분이라 저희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 영상 보시면은 영상 찍어 놓은 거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예, 자, 오늘은 이브이나인 차량의 브링크 순정 견인장치, 이브이나인 전용 순정 견인장치와 툴레 이지폴드 자전거 캐리어 세 대, 세대용 장착을 한번 해봤고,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